지난 시간 동안 우리는 창세기의 흥미로운 이야기들을 차근차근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이 모든 조각들을 하나로 모아 거대한 그림을 완성해 볼 시간입니다. 창세기 전체를 관통하는 핵심 메시지를 통해 역사 속에 숨겨진 보물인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는 여정을 시작하려 합니다. 창세기는 단순히 세상의 기원을 설명하는 책이 아닙니다. 이 책에는 세 가지 핵심 주제가 거대한 강물처럼 흐르고 있습니다. 바로 창조, 타락, 그리고 구속입니다. 창조, 크리에이션. 하나님께서 얼마나 완벽하고 아름답게 세상을 창조하셨고 당신의 형상대로 인간을 지으셨는지를 보여주는 이야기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았던 그 순간을 기억합니다. 타락, 팔. 그러나 인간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죄를 지어 그 완벽한 관계를 스스로 깨뜨리고 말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타락이며 이로 인해 세상의 고통과 죽음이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구속, 리뎀션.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결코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타락한 인간을 구원하기 위한 위대한 계획, 즉 구속의 역사를 시작하셨고 이 구속의 약속은 창세기 전체를 통해 점진적으로 드러납니다. 첫 번째 사람, 아담을 통해 우리는 인류의 대표를 봅니다. 아담 한 사람의 불순종으로 모든 인류에게 죄가 들어왔죠. 성경 로마서는 이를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하지만 하나님은 바로 그 절망의 순간에 첫 번째 복음, 선포하십니다.
원시복음을
뱀을 저주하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죠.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여기서 여자의 후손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최초의 예언입니다. 뱀으로 상징되는 사탄의 권세를 깨뜨리고 승리할 구원자를 약속하신 것이죠. 아담이 실패한 인류의 대표 역할을 두 번째 아담이신 예수님께서 완벽한 순종으로 이루실 것을 보여주는 첫 번째 그림자입니다. 아담의 아들 아벨의 이야기에서도 우리는 예수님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가인과 아벨이 각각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을 때 하나님은 아벨과 그의 제물만을 받아들이셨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히브리서는 이를 믿음 때문이라고 설명합니다.
아벨은 피 흘림이 있는 제사, 즉 짐승의 희생을 통해 하나님께 나아갔습니다. 이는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희생이 필요하다는 근본적인 원리를 보여줍니다. 더욱이 이 피의 제사는 장차 온 인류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피 흘리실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완벽하게 예표합니다. 의로운 제사를 드린 아벨은 결국 형에게 억울한 죽임을 당했고, 이는 의인이신 예수님께서 죄인들의 손에 고난받고 죽으실 것을 희미하게 보여주는 상징적인 그림자입니다. 세상의 죄악이 극에 달했을 때 하나님은 홍수로 세상을 심판하셨습니다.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는 말씀처럼 하나님은 구원의 길을 예비하셨으니 바로 거대한 방주였습니다. 이 방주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방주에는 오직 하나의 문만 있었고, 이는 구원을 얻기 위한 유일한 통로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하셨듯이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노아의 가족들이 방주 안에 들어감으로써 심판의 물결 속에서 생명을 보존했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만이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에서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노아의 방주는 심판 가운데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보여주는 강력한 예표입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이야기에서 우리는 구속사의 정수를 미리 엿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그가 가장 사랑하는 외아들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고 명령하십니다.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믿음의 시험이었죠. 이 장면은 하나님 아버지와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너무나 선명하게 보여줍니다. 사랑하는 독자, 하나님께서 자신의 독생자 예수님을 우리를 위해 내어주신 것을 상징합니다. 아들의 순종, 이삭은 아버지를 온전히 믿고 순종하며 흔쾌히 결박당했습니다. 예수님 또한 나의 뜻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라고 기도하시며 십자가의 길을 순종하셨습니다. 대속물, 아브라함은 이삭 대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여호와 이레의 숫양을 제물로 드렸습니다.
숫양,
이 우리를 대신해 희생된 예수 그리스도를 완벽하게 예시합니다.
숫양은
이삭을 향해 칼을 내리치려던 그 순간은 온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심판의 칼날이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게 대신 내려쳐질 것을 보여주는 가장 극적인 예고편이었습니다. 창세기의 마지막을 화려하게 장식하는 요셉의 이야기는 그 자체로 한편의 드라마이면서 그의 삶 전체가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와 놀랍도록 유사합니다.
아버지의 특별한 사랑을 받은 아들 야곱이 요셉을 각별히 사랑했던 것처럼 예수님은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여 내 기뻐하는 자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신 사랑받는 아들이셨습니다. 형제들에게 미움받고 버림받음. 요셉은 자신의 형제들에게 시기와 미움을 샀고 은 이십에 팔렸습니다. 예수님 또한 자신의 백성에게 배척당하시고 제자 가룟 유다에게 은 삼십에 팔리셨습니다. 억울한 고난과 낮아짐, 요셉은 아무런 죄 없이 노예가 되고 감옥에 갇혔습니다. 예수님 역시 아무 죄 없으셨지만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고난받으시고 돌아가셨습니다. 높이 들려 구원자가 됨. 그러나 하나님은 요셉을 감옥에서 건져내어 애굽의 총리로 높이셨습니다. 그를 통해 기근 중에 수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구원하셨죠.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돌아가신 예수님을 다시 살리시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으로 높이셨습니다. 그리고 그를 믿는 모든 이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구원자가 되게 하셨습니다. 요셉이 자신을 팔았던 형제들을 만나 용서하며 한 말은 창세기 전체를 관통하는 하나님의 섭리를 보여줍니다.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형제들의 악행조차도 선으로 바꾸셔서 구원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이것이 바로 십자가의 신비입니다. 창세기는 이렇게 막을 내리지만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창세기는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위대한 구속 이야기의 서막에 불과합니다. 하나님은 아담에게 하셨던 여자의 후손에 대한 약속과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는 약속을 결코 잊지 않으셨습니다. 아담의 실패, 아벨의 피, 노아의 방주, 이삭 대신한 숫양, 그리고 요셉의 용서는 모두 한 방향을 향해 있었습니다. 바로 우리를 죄와 죽음에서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창세기를 읽는다는 것은 단순히 옛날 이야기를 읽는 것이 아닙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위대한 사랑과 구원 계획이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발견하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의 진정한 주인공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임을 깨닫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삶에 지혜와 평안을 가득 채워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